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Amazing Grace예요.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Amazing Grace. 그 유월달 우리나라는 호국의 달이라고 하는데 오월달은 통상 그 은혜를 얘기를 많이 해서 은혜의 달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 그 은혜의 달에 정가운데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 오월 이십이일 주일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그 여성 이름에 그 그레이스라고 하는 이름을 굉장히 많이 붙여요. 그래서 엘리자벳 많이 붙이고 그레이스 많이 붙이고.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미국 그 또 유럽이나 여성들 이름에 그레이스라고 하는 이름이 어, 랭킹이 한 삼 위, 사 위, 오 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아요. 우리 옛, 요즘에는 그 한국 여성들 이름이 아주 예뻐졌어요. 그 전에는 뭐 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뭐 숙자, 말자 막 이랬어요. 그렇잖아, 그죠? 근데 요즘에는 예, 성경의 이름도 많이 붙이고 해서 많이 그 다양한 이름들이 있습니다만, 미국이나 유럽의 많은 여성들은 그레이스라고 하는 그 이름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은혜를 이야기할 때는 앞에 무엇을 붙여요? 어메이징이라고 합니다. Amazing. 어메이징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놀랍다, 기이하다. 근데 이것은 뭐 인간의 지식과 방법과 경험을 초월해서 어떻게 설명이 안 돼요. 이게 어메이징한 것은 설명이 안 돼. 근데 그 하나님의 은혜는 어메이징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설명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 그 항상 행사가 있고 뭐 하면 항상 부르는 노래가 어메이징, 이 그레이스라고 하는 노래를 항상 부릅니다. 어, 미국의 대통령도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르고, 그리고 뭐 큰 사건이 있, 있을 때 뭐 집회 시위 현장에서도 이 어메이징이라고 하는 이 찬양을 하지요. 그런 것 보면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앞에는 백인이나 흑인이나 모든 인종을 초월해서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됩니다. 흑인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당합니까? 그런데 이 찬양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메이징하다고 할 수밖에는 없어요.
그러면 그 우리가 말하는 은혜를 우리가 엄청 말을 많이 하는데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은혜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베푸는 은혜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은혜는 베푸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베푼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지요. 은혜는 자신의 능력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것이 정말 어메이징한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어요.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함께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시편 오십칠 편은 다윗이 사울의 그 죽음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아둘람이라고 하는 굴에 숨어 지냈을 때 하나님께 올려드린 시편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지금 어디 있다고요? 다윗이 굴에 숨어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 굴 바깥을, 굴 바깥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왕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사울의 병사들이 지켜서서 내가 나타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이 굴을 밖에, 굴 밖으로 나가면 나는 죽음 목숨과 진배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내가 이 아둘람 굴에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밖에는 없습니다. 아주 그 간절하고 절실한 고백이에요. 하나님, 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도 이 삶을 살다가다, 살아가다 보면 이 다윗과 같이 굴 속에 들어가서 나오기 싫을 때도 있고 숨어 있을 때도 있고 그 질병의 굴 속에 갇힐 때도 있고 문제 굴 속에 갇힐 때도 있고 그 가정적인 어려움으로 굴 속에 갇혀 있을 때가 있어서 도무지 나올 수 없는데, 우리 삶 속에서도 이 굴 속과 같은 어둠에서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그 인생의 굴 밖에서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다윗은 아둘람 굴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자유로운 몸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을 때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요. 근데 그 직전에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면 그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했던 사울왕, 그 사울 이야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사울 왕이 다윗에게 은혜를 베푼 적이 있어요, 없어요?
제가 일 부 때도 똑같이 설교하고 이 부 때도 설교했는데 혹시라도 있나 이런, 제가 봤을 때 성경을 없더라고. 사울 왕이 다윗에게 은혜를 베푼 적은 없어요. 다윗이 그 형들이 병사로 나갔을 때 아버지 심부름으로 그 군대 진영에 나갔다가 골리앗이 이스라엘 병사들을 향해서 조롱하는 것을 보고 자기가 싸우러 나가겠다고 했을 때 사울 왕이 자기 갑옷을 입혀주려고 했던 것은 있어요. 그건 은혜는 아니죠. 근데 누구도 이길 수 없는 골리앗을 싸워 이기고 돌아봤을 때, 그래서 그 싸움에서 이기고 누구도 싸울, 이길 수 없는 것 골리앗을 이기고 백성들에게 돌아왔을 때 백성들이 그 소식을 듣고 뭐라고 막 외치죠? 사울은 천천히요. 사울이 죽인 사람의 단위는 천 단이다. 사울도 대단한 거예요. 근데 다윗은 만만이다. 다윗이 죽인 그 사람의 그것은 만명 단위다. 그러니까 사울왕이 듣고 열받는다고. 야, 저놈이 더 높아지려면 내 자리밖에 없겠구나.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사울왕이 무슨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었습니까? 은혜 베풀지 않아요. 은혜 베푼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자, 다윗은 사울왕에게 그런 대접을 받았어요. 근데 그 사울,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무슨 일이 있느냐면, 사울이 그 전쟁에 나가서 길보아 전, 길보아 산 전투에서 이제 죽게 되죠. 아들도 죽게 되고 요나단도 죽게 되고 죽게 된다고. 근데 그 사울 왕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이 사울 왕궁에 전달이 되고, 그리고 사울 손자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손자가 있었어요. 그 므비보셋이 그때 나이가 다섯 살이었어요. 근데 유모가 유모가 아버지도 죽고 할아버지도 죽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큰일 났다. 누군가 이 므비보셋을 죽일 수도 있겠구나. 아, 우리도 옛날에 보면 뭐 삼족을 멸하고 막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성경에 다 나오는 얘기인데 이렇게 처음 듣는 것처럼 이렇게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별게 다 있네. 여러분 똑같아요. 여러분 성경에도 다 있어 있는 이야기야. 고마워요. 처음 듣는 것처럼 반응해줘서. 그러니까 유모가 어떻게, 유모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그 아이를, 다섯 살짜리 애를 품에 안고 도망을 간다고요. 애를 살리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도망을 가다가 자빠져요. 애를 놓쳐. 그때 애가 다리에 장애를 입어요. 그 쫄뚝거리 그렇게 된다고. 자, 사무엘하 사 장 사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함께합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그 얘기 지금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므비보셋이 숨어 지냅니다. 왜? 사울, 그리고 나서 다윗이 왕이 됐네요. 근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아요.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을. 근데 사울은 죽고 다윗이 왕이 됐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야, 이거 원수 갚겠다, 피바람이 불겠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이전의 역사가 그랬으니까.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다윗이 그 신하들에게 시켜서 말합니다. 요나단 피붙이나 사울 왕의 피붙이가 있으면 찾아봐라. 못 찾아요. 저기서 숨어서 걸리면 내 적발되면 내가 여기서 지내는 거를 알게 되면 나는 죽은 목숨이다 라고 존재감도 없이 숨어서 지내는 므비보셋에 사람들이 쫓아오는 거야. 데리고 가는 거야. 긴장하지 마, 여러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죽으면 내가 설교하겠어요, 여러분? 다윗이 므비보셋을 확인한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 므비보셋 앞으로 있었던 모든 재산을 다 찾아서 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밥은 나랑 먹는다. 그 왕족을 삼는 거예요. 내가 지키고 보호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윗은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다윗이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단 하나의 이유예요. 그것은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은혜가. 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은혜가 충만했기 때문에 그 은혜를 어떻게 했다? 베풀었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가죠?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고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받으신 분들입니까? 그렇게 믿고 계십니까? 그럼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거예요, 그거. 다른 게 아니고. 제가 그 내일하고 모레 교단 총회가 있어서 여수에를 내려가 봐야 돼요. 근데 총회에서 연락이 왔더라고. 그러니까 전도사가 되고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에 교단에서 사역을 한 지 삼십 년, 만 삼십 년이 됐다는 거예요. 여의도 순복음께서 했던 사역은 더 긴데 교단에서 정식으로 카운트를 해보니 삼십 년이 됐다. 그러니까 삼십 년 되면 우리 교단에서는 뭘 이렇게 뭘 축하한다고 뭘 줘요.
그 나도 세보지 않았는데 삼십 년이 됐다더라고. 그 내가 한, 그래서 내가 아 벌써 그렇게 됐나? 그렇게 있으면서 생각해 보니까 저도 한 삼십 년 하니까 안다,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을 보면 알아. 근데 말을 안 할 뿐이에요. 말을 안 할 뿐인데 안다고. 아, 은혜가 있구나, 저분. 저분 은혜가 있으신 분이구나. 근데 다 은혜가 있는 건 아니야, 여러분. 없는 분도 있어. 내가 말은 안 하지. 내가 말을 해봐. 나를 아주 그냥. 근데 알아요. 다윗은요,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잊지 않았던 거예요. 그, 그 사람은 무엇이 충만했던 사람이다? 은혜가 충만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알고 그 은혜를 받아 누리며 그 또 은혜를 베풀 줄 알았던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게 시편 백십이 편 오 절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함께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우리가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은혜로 살아가지 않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힘든 거예요. 알아요? 요즘에 애 낳아서 기르는 거 참 힘들다고 하지요. 그 전에, 그 전에 어르신들은 애를 더 많이 낳았다고. 그치요? 그때는 안 힘들었어, 여러분? 지금 왜, 왜 이렇게 날린 거야? 나는 베이비붐 시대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때는 우리 부모님, 모든 한국의 부모님들이 다 먹고 살기가 바빠가지고 자식을 돌아볼 여력이 없, 무슨 자식을 돌아봐, 여러분. 눈 뜨고 나가면 일하러 나갔어야 되는데, 안 그래요? 그러니까 애가 어떻게 자라는지도 몰라. 근데 다 멀쩡하게 자랐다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 어머니가 나 기를 때 맨날 저녁에 장사하고 돌아와서 나, 나, 나를 보면 다 장탄식을 했더라고. 너는 땅끄지냐, 땅강아지야, 땅강아지? 그 벌레 중에 옛날에 땅에 다니는 땅강아지가 있었어요. 그 맨날 땅에만 산다고. 우리는 눈만 뜨면 땅에 가서 놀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거지랑 매일 별 뭐 다를 게 없어요, 여러분. 우리 어머니가 내가 뭘 먹는지 그거 관심 기울일 수 없었다고. 그런데 지금 봐봐, 나 멀쩡하잖아, 여러분.
옆에 연세 드신 분님 봐봐. 다 멀쩡하시다고. 근데 다 그 과정을 겪고 살아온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요즘은, 근데 애들도 나 길렀어. 나 길렀어요. 요즘은 애 하나 놓고 그냥 절절매. 왜? 자기가 다 기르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힘든 거지. 그냥 내버려 둬. 내버려 둬봐요. 다 잘 자랍니다. 뉴스를 보니까 영어 유치원에 보내려고 예비반이 생겼대. 영어 유치원 들어가는 예비반이, 그게 애들이 몇 살이나 됐는데 그 예비반에 들어갑니까? 그리고 강남에 있는 초등학생 애를 그 하루 이 스케줄을 보니까 집에 뭐 열 시인가 들어오더라고. 학원을 여섯 개, 일곱 개를 다녀. 그러니 그 아이가 그러면은 자라가지고 인성이 자라겠습니까? 뭐 어른 많은 예절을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힘든 거야. 애 기르기가 힘든 거야. 그 나는 그래서 아프리카 그 속담 참 그 괜찮아요. 아이 하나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옛날에 우리들 할 때는 온 마을이 어른들이 손이, 손을, 손이 갔다고. 그게 은혜지. 지금은 본인이 혼자서 다 하려니까 힘든 거지. 은혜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힘으로 살려고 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은혜를 어떻게 한다? 은혜를 받아야지. 따라하겠습니다. 은혜는 받는 것입니다. 은혜는 받는 것입니다. 예배 왜 나왔어요? 은혜 받으려고 나와. 은혜 받으려고. 은혜 받으려고 나왔어요. 제가 교회 학교 다닐 때는 간식 그거 준 그거 받아 먹으려고 갔고. 근데 나, 나 교회 학교 갈 때는 그 간식, 그, 그 간식 지금은 줘도 안 먹는 간식 같더라고요. 그거, 그거 뭐, 그거, 그거 뭐, 그거 먹으려고, 그거 먹으려고. 그거라도 먹으려고, 그거라도 먹으려고. 어? 나는 그래서 지금도 떨어져 있는 것을 주워 먹는 걸 하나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집 사람이 완전 미칠라 그래요. 식탁에 떨어진 날 홀랑. 우리 집 사람이 보기 전에 홀랑 집어먹는다고. 왜 뭐라고 하니까? 그걸 왜 뭐라고 합니까? 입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 건데. 근데 우리가 자랄 때 그렇게 자랐거든. 먹다가 그 눈깔 사탕 떨어지면요, 그게 흙바닥이라고. 흙바닥이어서 그게 있잖아. 그리고 흙바닥에 떨어지면 눈깔 사탕이 흔적도 없어. 그 흙에 완전히 묻혀갖고 그거를 주워가지고 입에 넣어갖고 흙 빼, 흙 따로 빼고 그것도 먹었어요, 여러분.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여러분. 어, 뭐가 문제냐고.
지금 다 세상에서 다른 거를 원합니다. 다른 거를 원하는 거예요. 다른 거를 원하고 그걸 받으려고 쫓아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다른 게 없습니다. 아, 물론 교회에서 뭐 주면 좋긴 하지. 그러나 진짜 우리가 교회 나와서 받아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요, 은혜 받으러 꽤나 쫓아다녔습니다. 신학생들 능력 받아야 된다고, 은혜 받아야 된다고. 근데 가면 기도원에 갔어요. 기도원에 가면 그때도 오산리 기도원이 있었고, 그때도 오산리 기도원하고 하늘산 기도원이라고 있었어. 근데 지금은 거의, 지금은 거의 뭐 오산리 기도원만 지금 많이들 찾고 있습니다만, 그 오산리 기도원하고 한얼산 기도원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같은 기도원인데 오산리 기도원은 금식이야. 원래 그 전에 오산리 기도원에 식당도 없었고 매점도 없었어요. 사실 여의도 교회에서 거기에 식당 놓고 매점 넣을 때 고민을 굉장히 했다고. 아니, 금식 기도원이라고 소문이 났고 세계에서 쫓아오는데 거기 식당도 있고 매점도 있으면 이거는 좀 안 맞지 않나. 그러니까 보호식을 해야 된다고 하는 그 이유로 그냥 식당을 드리긴 했는데, 그러니까 한얼산 기도원은요, 그 당시에 팔십 년대 거기는 밥을 해 먹고 기도를 하라고 했어. 왜냐하면 기도하려면 배에 힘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그 기도원이 그러면 시설이라도 좋았냐, 한얼산 기도원이 그냥 산이에요, 산. 그냥 야산이라고, 야산. 거기에 텐트 치고 이렇게 뭐 건물, 가건물 짓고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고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밥을 식당이 없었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했느냐, 그냥 솥단지를 가지고 걸어가지고 거기 밥 해 먹으면서 기도했어요, 여러분. 이거를 아는 사람은 진짜 오래된 사람이야. 시설? 시설 안 좋았습니다. 무슨 시설이 있습니까? 근데 무엇은 있었다? 시설은 안 좋아도 은혜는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의 시설은 굉장히 좋아요. 무엇이 없다? 은혜가 없지. 여러분, 시설 좋은데 가봐. 돈 없으면 못 들어가. 받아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없습니다. 돈 없으면 안 들어가. 제 강원도 내가 어디 카페 좋은 데 있다고 가봤는데 나는 들어갈 때 별로 이제 커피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울려 가, 가야 될 일이 있으면 이제 가요. 가는데 나는 가면서 얼마나 할라나 싶었어. 그래도 강남보다는 뭐 가격이 뭐 싸겠지. 세상에 강남보다 가격을 더 받더라고. 왜? 거기 view가 좋아, view가 좋아. view값이래. 시설 좋고. 근데 거기는 무엇이 없다? 은혜는 없어요. 여쭤볼게. 스스로 대답해봐요. 시설은 안 좋아. 근데 은혜가 있어. 거기 갈 거예요? 시설은 좋아. 은혜 다 까먹어. 어디 갈 거야? 그렇지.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시설 좋은 데 쫓아가는 거예요.
은혜는 어떻게 하는 것이다? 받는 것이다. 그러니까 은혜 받기를 소원해야 된다고. 그래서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 삼 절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뭐라고 하고 있어요? 함께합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야훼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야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 그 은혜예요, 은혜. 오늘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내가 수고를 참 많이 한 사람입니다. 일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한 것은 아닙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우리가 베풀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이 분명하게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함께합니다. 이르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은혜 받는데 열심을 내는 주의 백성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제가 목회하고 여러분하고 설교할 때 이렇게 빈자리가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들어가서 기도한다. 하나님, 얼마나 주의 종이 부족하고 모자라서 능력이 없어서 은혜가 없어서 빈자리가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해요. 그리고 교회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으면 말이 없어. 내 교회 무슨 말이 들린다 그러면 내가 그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아직도 은혜가 부족하구나. 내 말씀을 듣고 은혜 충만하면 무슨 말을 하겠나. 근데 은혜가 없으니까. 그거는 아, 이 성도들의 문제가 아니다. 내 문제다. 지금도 이렇게 보이잖아. 나는 이제 한 일 년쯤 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데, 이 앞자리가 비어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카메라가 앞에부터 비친다니까. 그러면 이거 지금 여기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은 비었다 이렇게 생각해. 부탁드립니다. 출입구에 가까워서 그렇게 앉아있는 것은 내가 이해를 하는데, 그래도 은혜 받는 그 마음을 사모하여 앞으로 앞으로 나와주시기를 예수님으로 <laughs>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은혜는요 무엇이냐? 굉장히 중요해요. 바라보는 시선이에요. 따라하겠습니다. 은혜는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은, 우리 몸이요, 어디로 움직이는지 알아요? 내가 보는 시선을 따라 움직여요.
무슨 소리냐? 예배 마치고 여러분들 어디로 나갈 거야? 각자 나가는 출입구가 있을 거 아니야. 왜 글로 가요? 거기가 가까워서? 아니야. 여러분 눈이 거기를 향해 있기 때문에 글로 가는 거라고. 우리 몸은 내가 바라보는 시선을 따라 움직이게 돼 있다고. 글로 갈 수밖에 없다고. 내가 이쪽으로 나갈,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시선이 이쪽에 있어. 근데 몸이 이쪽으로 가고 있네. 그거는 가는 게 아니라 끌려가는 거야. 끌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것이 뭐냐? 은혜는 바라보는 시선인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은혜의 시선이 되어야 된다는 거야. 믿으십니까? 내 가족들을 볼 때, 내 이웃을 볼 때, 우리 구역 식구를 볼 때, 성도들을 볼 때 그 눈이 은혜의 눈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의 눈으로 바라보면 내 마음도 내 몸도 그렇게 따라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거를 바라보면 몸도 글로 가는 거예요. 지난주에 그 누가복음 십오 장 집 나간 아들 얘기, 아, 그 집 나간 아들은 그 집 한번 잘못 나갔다가 그냥 지금까지도 입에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거를 아는지 모르겠어. 근데 렘브란트가 그 그림으로 그렸을 때 보세요. 그 아버지의 그 돌아온 아들을 바라보는 그 얼굴과 시선을 보세요. 측은하게 여기는 거지. 하, 이놈 자식이 다 말아먹고 왔을지라도 그래도 애비라고 찾아왔구나. 그렇게 해서 지금 바라보는 시선이고, 그 옆에 형 봐, 형 봐, 형 봐. 형은요, 형을 왜 그렇게 했어요? 렘브란트가 째려보는 거야 지금. 그 은혜의 눈이 아니에요. 이놈이 다 지거 이미 받아갖고 나갔는데 또 들어왔네? 아버지가 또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거 나눠줄 거 아니까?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알아요? 여러분 눈이 어떤 눈이야 지금? 옆에 사람 얼굴을 서로 보시고, 자, 은혜 충만한 눈인가? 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한 거야. 내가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의 시선으로 우리 가족도 바라보고 이웃도 바라보고. 나도 그래서 이 설교 준비하면서 내가 엄청 내가 회개하고, 아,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한 것이, 내가 이 국회의원들 내가 은혜의 눈으로 바라야 되겠다. 의정활동하기도 그렇게 바쁜데 중간중간 중간중간 아니지, 늘 틈나는 대로 코인 하려고 얼마나 바쁜가. 아유, 애쓴다. 근데 그런 눈으로 내가 바라보기로 했어요. 또 다른 나라 국회의원도 아니고 우리나라 국회의원인데 뭐 그것도 뭐 이제 뭐 임시직이라 뭐 사 년이면 끝나는 거, 또 된다는 보장도 없을 텐데 그 은혜 눈으로 바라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우리를 보실 때 어떤 눈으로 바라보실 것 같아요?
저주와 심판의 눈으로 바라보실 것 같아요? 은혜의 눈으로 바라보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예요. 그거는 알아요? 그거는 믿어져요? 그럼 됐어요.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은혜 시선으로 바라보신다고. 그래서 죄 없다 하시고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해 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따라 우리가 베푸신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서로 나누는 주의 백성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전적으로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는 믿음의 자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신 그 받은 은혜를 따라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모든 시선을 은혜의 시선으로, 은혜의 눈으로 바라보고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좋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